와, 뭐야.
뭐야 이거?
겁나 크다.
아, 차를 여기다 세워야 되는 건가? 여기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도 되겠지? 잣! 도착!
대박이다. 이 넓은 데를 오빠만을 위한 공간이라 생각하니까.
아, 좀 부담스러운데요. 안녕하세요. 여기 규모가 엄청난데요? 와, 진짜 크다.
여기가 물류창고고,
네. 그럼 저 안에는 바이크들이 막 있는 건가요?
네.
와우. 에? 제가요?
네.
큰일이네 이거. 여러분, 제가 이걸 탄다고 합니다. 나 이거 큰일 났는데?
오빠 할 수 있어?
갑자기 긴장이. <laughs> 오, 이거 엄청 좋다. 와. 무슨 뭐 스타필드 같은데 여기? 뭐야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이 넓은 곳에 이제 저희 둘밖에 없다니.
60주년 기념으로 나온
오, 딱 멋있는데요? 바로 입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있죠? 잘 어울리네? 오, 다녀오겠습니다. 오, 짱 크다. 화장실 왜 이렇게 좋아? 아, 저밖에 없으니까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 노래도 나오네 갑자기? 뭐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시야소리. 우와. 와. 이탈리아 경찰차가 여기 <laughs> 왜 여기 있지 이거? 아, 진짜 거기에서 타던 거예요? 우와. <laughs> 이런 게 왜 여기 한국에 있는 거지?
대박.
엄청나게 멋있는데요 이거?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이거. 뭐야 이거? 독립스로틀의 느낌이네 막. 장난 아닌데? 앞에서 보는 게 진짜 멋있습니다 여러분.
현장 생산고사가 진행됩니다.
아, 너무 멋있는데? 여기는 일반인들도 와서 그냥 구경하는 데인가요?
네.
아, 진짜요?
평일 업무 시간 중에는 언제든 개방입니다.
네, 모든 이론적인 교육이 이제 끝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저런 매뉴얼 바이크는 처음이거든요. 큰일 났다고 볼 수가 있죠. 잠깐 얘기를 들어보니까 바이크는 왼손으로 이렇게 쥐면은 클러치, 왼발로 기어를 변속을 하고 오른손이 앞브레이크, 오른발이 뒷, 아유. 저희가 탈 바이크입니다. 맞나 모르겠네 이거. 오자마자. 다행히도 이렇게 가드가 이렇게 좀 부착이 되어 있어가지고 넘어져도 얘가 이제 카울을 보호를 해주기는 하지만 망했다고 볼 수 있죠.
와.
요게 브레이크, 요거는 이제 클러치다. 그리고 얘가 아마 브레이크고, 요게 이제 기어 변속인데 얘를 밟아서 내리면은 단수를 올리는 거고, 아니다, 이걸 들면은 올라가는 건가? 들면은 upshifting, 그리고 밟으면은 downshifting. 뭐 아무튼 그 반대일 수도 있고 모르겠습니다.
그걸 타면서 해야 되는 거잖아.
그지.
타면서 이것도 아, 그니까.
와이프는 손도 못 움직이는데 이건 발을 써야 되는 거지.
그 미쳤지.
그럼 더 못하지.
난 절대 못해.
<laughs>
나 다시 태어나야 돼. 그래도 못해.
저희의 장구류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미 자빠지셨네요. 아파 보입니다.
이러면 이게 잘 이렇게 탁 피는 게 좀 어려워져.
힘들어? 헬멧이 안 맞는.
아이, 설마.
세상에서 가장 편한 자세가 뭐라 생각하십니까?
누워 있는 거야. 잘 누워 있거든 내가.
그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한번 앉아보세요. 좋습니다. 쭉 가져가 보세요, 이쪽으로.
뭐지?
<laughs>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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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그러시는 거 아닙니다. 그냥 자중하세요.
까지 좀 주고서 방, 방,
나는 점점 걱정 인형이 지금 되기.
요걸 이제 밑으로 내리면은 이게 시동 모터입니다.
아, 그냥 내리면 돼요.
시동 한번 걸어보시죠. 슬라이드, 슬라이드.
클러치 안 밟아도 되나요?
네, 그냥.
오, 오, 내가 걸었어. <laughs>
얼, 얼. <laughs>
진짜 몸으로 다 온다 이게. 우와, <laughs> 우와, 장난 아니야. 너무 좋은데 이거? <gasps> 아, 와이프 표정이 별로 안 좋네요. 아, 바이크 분들 이제 화내실 때 이렇게 퓨얼컷 한번 때리시거든. <laughs> 야, 이 타고 올라오는 느낌이 완전히 진짜 좋다. 간지럽혀요, 막 날. 클러치를 잡고,
클러치를 잡고 1단 기어가 밑으로 내리 밟으면 1단 기어 들어갔죠.
네.
반클러치 돼가지고 나왔습니다.
오, 오, 오,
일단 달리고 있는 거예요. 1단 기어 달리고 있는 겁니다.
오,
여기서 2단 기어 한번 해봅시다. 2단 기어. 2단 기어 할 때는 클러치 잡고 위로 걷어 올리고 2단 들어갔죠.
2단 잡고, 아,
또 클러치 놓고.
빨라졌나? 오, 빨라졌다. 3단도 넣어도 되나요?
한번 넣어보시죠.
어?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게 잘 붙네요?
회전수가 변하는 위치를 찾는 거. 그러면 그 회전수가 변하는 위치가 반클러치 위치. 요 위치, 요 위치. 그 위치를 계속 유지하면서 좋습니다.
뭐, 말은 뭐 다 이해가 되지.
시동 켜시고 잠깐 껐다 할까 그러면?
아, 시동은,
오케이.
아, 와, 이거 잠깐 했는데 손하고가 너무 아프다. 과연 신사용은 한 번에 출발할 수 있을 것인가? 가지고 있는 차가 수동밖에 없으니까 또 못하면 창피한 거 아니겠습니까?
성공해야 되는데.
진짜 느낌 장난 아니야. 차랑 완전히 다르니까 땡기면 엄청 빨리 올라가거든요. 부왕 하고 올라가는데 부왕 하면서 한 7, 8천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진동의 강도가 완전히 달라져서 여기서부터 올라와가지고 엉덩이에서부터 올라와가지고 나의,
진동이 볼살까지.
그죠? 나의 심금을 울리고 머리를 획 돌아버리게 만드는 개질이는데? 아씨, 바이크 왜 타는지 알겠는데?
면허까지야.
<laughs>
지금 제일 행복한 순간이네.
그리고 오른발로 준비 상태. 좋습니다. 이 모터 연료 펌프 끝나고 좋습니다. 클러치 잡고 시동 스위치 on. 좋습니다. 자, 여기서 3000 rpm 반클러치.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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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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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3000 반클러치 뒷브레이크 상태에서 출발. 여기까지만 오세요.
네.
여기까지만.
오.
스톱.
오, 씨.
<laughs> 스톱.
<laughs> 오.
스톱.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스톱이 너무 무서운데, 이거? 확 쓰는데? 아, 이게.
너무 일찍 뛰었어요. 지금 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아, 됐겠다 싶어서 놓는 거거든.
맞아요, 예.
그걸 참고 계속 그 상태로 제 있는 데까지 오기.
아, 어렵다. 아.
여기까지 반클러치로 오기.
네, 네, 네. 반클러치로 3000 땡기고, 반클러치로, 반클러치 잡았을 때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은,
괜찮아요.
오, 아,
아, 자, 반포 가자.
네, 네.
좀 멀리 보고, 멀리 보고.
아, 나 좀 잘하나 봐. 오,
또
아, 발로 밟는 브레이크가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항상 이 스쿠터 탈 때 얘로만 잡으니까 이렇게.
지금 상황에서는 얘를 잡아도 되긴 되는데 얘는 강력하기 때문에 훅 잡으면 빡 써버려요 그냥.
네. 예, 예, 예.
자, 우선은 뒷브레이크로 한번 일단 한번 해보는 거. 그다음에
네네네. 재밌네요, 이거. 재밌다, 이거.
일단 내린 상태에서 유턴을 해야 돼. 이것도 요령이 있어가지고 골반뼈를 여기다 딱 대신 이렇게 해서 밀되 이쪽으로 가고 싶잖아요. 핸들 꺾어가지고 이렇게 밀어가는 거예요.
아.
한번 또 와보세요.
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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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 오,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우와!
아. <laughs>
골반으로 딱 지탱을 하고 앞으로 밀어서 여기
좀 자세가 이상한데?
그렇죠, 그렇죠.
왜 아까처럼 안 멋있지? 교관님 되게 멋있었는데?
별 힘 안 들죠?
네, 괜찮아요.
오케이. 아마 시동이 일단
일단. 아! 클러치를 안 잡고 일단 내려버렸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클러치 놓으시고 2단 기어 당기고 걷어 올리고 걷어 올리고 걷어 올리고 놓고 2단 스톱.
걷어 올리고. 오, 아우, 앞에 진짜, 오.
강력하죠?
네, 엄청나게 가네.
그렇다는 거를 알고 빡이 아니라 지그시.
몸 달라지겠어요.
아, 쉽지가 않네, 이게.
갑니다.
진짜 몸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때 클러치 놔도 돼. 놔도 되고 또 속도를 올려서 2단 클러치 놓고 속도를 그렇지.
오, 오. <laughs>
스톱.
손이 너무 아파. <laughs> 오, 간다, 간다, 간다.
한번 크게 한번 돌아보실라고?
오, 오. 탁 놓으면 이게 탁탁 충격이 와. 미션 쪽에서 충격이 탁탁 오네. 2단이요?
2단
잡고, 올리고.
손 좀 놓고.
아, 간다, 간다. 여기서 악셀 착 당기면 이제 큰일 나는 거지, 이제. 오, 꺼져, 꺼져, 왜, 꺼져, 꺼져, 꺼지지 마, 꺼지지 마. 아, 간다, 간다, 간다. 와! 저 멀리 보고 고개를 돌려야 된다, 고개를. 내가 가고 싶은 방향 쪽으로 고개를 돌려. 서킷이랑 똑같지, 이게. 내가 갈 방향, CP를 딱 찍으면서 돌리는 거지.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성욱이. 성욱이 잘하고 있어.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멋있지, 멋있지, 멋있지. 야, 내 체감상 한 50km인데 지금 10km로 달리고 있네. <laughs> 자, 가면서 브레이크를 싹 밟으면서 클러치로 일단 가라, 가라. 그지, 그지, 그지. 안 꺼졌지, 안 꺼졌지, 안 꺼졌지. 아, 좋다, 좋다. 갑니다, 갑니다. 교관님을 향해서 클러치 밟고 브레이크 밟으면서. 아, 됐다.
나이스.
아, 좋아.
쉬었다 하시죠.
장갑이 좀 작은가? 아, 너무 아파. <laughs> 자, 스탠드를 내리고 시동을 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와, 아구가 너무 아파요. 와, 재밌다.
큰일 났다, 이제 큰일 났다.
아, 너무 재밌는데? 내 체감상 한 60km거든?
어.
속도계 보니까 10km야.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뚝 던져놔도 어디 가서 이제 살아 돌아오실 것 같아요.
이소 라이프 제가 꼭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 신사용 수동 매뉴얼의 메커니즘을 잘 이해하고 있다. 느껴지지 않았습니까? 잘 탔습니다, 잘 탔습니다. 근데 여기 굉장히 좋네요, 진짜. 시설도 좋고. 아까 화장실 보셨지 않습니까? 이런 시설에서 화장실에 신경을 썼다? 아, 끝났습니다. 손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곳이다. 너무 너무 잘 탔습니다, 진짜로. 아, 클러치 어디 있어, 클러치? 클러치 어디 있어요, 클러치? 아, 요 페달 클러치인가? 클러치.
아, 클러치가 아니네. 저희 오늘 교육 진짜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한 번도 제꿍 없이 잘 마무리를 했거든요. 자동차의 그 느낌이랑 완전히 다른 진짜 훨씬 더 직관적인 움직임이나 그런 메커니즘 같은 게 심금을 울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게 잘 받았고 잘 교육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환대, 아, 진짜 제가 이런 정도의 위치일지는 <laughs> 두발 쪽에서는 잘 모르겠는데 여기를 전부 다 통으로 다 사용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3월 20일에 다시 한번 교육을 받으면서 실제로 제가 2종 소형을 따는 것까지 콘텐츠로 이어갈 텐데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만 째려봐요.
<laughs> 뭐야?
<laughs> 완전 무서워요. <laughs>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용바!
영바.
야야, 클러치 어디 가네, 클러치. 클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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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러치.
Óyeme.